드디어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에 내렸습니다. 근데 엄청 뜨겁고요, 엄청 예쁘고요, 엄청 기대됩니다. 제주도, 아, 역시 제주도 하면 공항에서 반겨주는 이 야자수 열매, 야자수 나무, 그리고 Hello 제주. 여기까지 딱 보니까 진짜 제가 제주도에 왔다고 실감이 나네요. 너무 기대돼요. 빨리 놀러 가야지. 어, 엄청 흔들립니다. 조심해야 돼. 아, 잠깐 바다 감상 타임이 있겠습니다. 보이십니까? 멀지 않아요. 성산항에서 우도까지가 멀지가 않아요. 아, 사실 이렇게 배 탈 기회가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 더 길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멀리서 봐도 언뜻 봐도 예뻐요. 난 저렇게 건물이 높지 않은 땅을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저희는 바로 우도로 가보겠습니다. 우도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대박. 말이 있어요. 여러분 말 본 적 있어요? 자, 제주도 하면 또 뭐가 있습니까? 상징적인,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돌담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유니크하지 않아요? 바람이 또 많이 분다고 중간에 구멍도 송송 나 있고, 그리고 이 건너편에는 역시 우도답게 땅콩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돌담길을 걸으니까 제주도에 왔다는 게 또 실감이 납니다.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사진 스팟이고요. 가는 곳마다 이제 산책로예요.
어, 진짜 예쁘다. 색깔 봐. 야. 자, 제가 우도에서 딱 세 가지 스팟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바로 건멀레 해변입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우도 공부하면서 검색했던 것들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곳이긴 했어요. 모래가 검은색이다? 그래서 검멀레인가? 이 생각을 하긴 했는데 까만 저 돌이랑 모래가 너무 예쁘고요. 이거 어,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검은색 해변, 요거는 꼭 제주도 오시면 와서 구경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요. 근데 더 대박인 게 있어요. 이 건멀레 해변 저 앞에 지금 바위들 보이세요? 이게 진짜 실제로 보면 위압감이 장난 아닌데 영상으로 봐도 조금 느껴지지 않아요? 너무 예쁩니다. 층층이 나뉘어 있어가지고 저런 거 보러 여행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감독님한테 듣기로는 소머리 오름이라고 합니다. 소머리 오름. 아, 여기 한 군데 오면은 소머리 오름이랑 건멀레 해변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우도 가성비 여행 최고. 자, 연웅이 추천하는 우도의 두 번째 스팟입니다. 바로 우도 등대가 보이고 우도봉이 보이는, 보이세요? 저기 뒤에 보면 저기 우도 등대, 우도봉 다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되게 좋은 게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저 뒤에 제가 아까 배에서 말씀드렸던 성산 일출봉이 보이고요. 저기 제주도 본섬까지 보여요. 여기가 진짜 제가 괜히 시크릿 스팟으로 두 번째로 뽑은 게 아니에요. 연웅이 추천하는 우도의 세 가지 스팟 중에 마지막 세 번째 스팟입니다. 바로 서빈백사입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렸던 건멀레 해변과는 다르게 엄청 밝은 이 분위기가 특징인데요. 와, 근데 물 색깔 봐. 옆에 있는 저 봉우리가 뭔진 모르겠는데 일단 저 봉우리에 푸른 바다 색깔에 하얀 모래 색깔, 저는 이 조화가 너무 좋아요. 약간 오늘 제 룩이랑 딱 맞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해산물? 그치. 제주도 왔으면 해산물도 한번 먹어보긴 해야 될 것 같아서. 해산물은 뭐가 맛있지? 찍어도 되겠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혼자 왔는데 먹고 가도 괜찮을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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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저 이거 잠깐 찍어야 되는데 자, 자, 잠깐만 나오실 수 있어요?
예, 예.
아, 네.
아, 예, 예, 예. 예.
네, 사장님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럼 저 보말죽 괜찮죠?
예. 예, 예. 예, 예.
괜찮아요?
배말도 괜찮아요.
보, 보말죽이랑 해산물 하나만 추천.
예, 예. 해산물은 반반 괜찮거든요.
반반?
예. 소라반, 문어반인데 소라는 숙회로 해도 되고 날로 해도 되고.
아, 그러면 소라는 숙회로 해서 반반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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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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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밖에 기다릴게요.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 친절하시네요. 근데 카메라 들이밀었는데 네, 선뜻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되게 친절하신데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조금 겁먹은 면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막 조금 불친절하다, 뭐 바가지다, 뭐 이런 얘기들이 세간에 돌고 있긴 하잖아요. 저는 제주도를 처음 와본 사람으로서 조금 걱정을 하긴 했는데 전혀 아직 그런 낌새가 보이지 않고 있어요. 뭐 다 소문은 소문이고, 예. 까만 게 가끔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게 아마 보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되게 흐물흐물거리면서 막 씹히고 끝날 줄 알았는데 되게 생각보다 단단하고요. 쫄깃쫄깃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예. 맛있다. 아까 추천해주신 반반 숙회고요. 아니, 진짜 맛있다 이거. <laughs> 진짜 맛있다. 문어입니다. 음. 여기 위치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오션뷰예요. 예쁜 볼거리랑 맛있는 음식. 이게 착한 제주지. 자, 역시 여기도 우도답게 땅콩밭이 또 있습니다. 이왕이면 음, 땅콩 아이스크림을 최초로 개발하신 원조 중에 원조인 집을 제가 찾아서 열심히 서치를 한 결과 드디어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그 땅콩 아이스크림이 처음 개발한 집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혹시 카메라 한번 같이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잘 찾아줬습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이분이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을 최초로 개발하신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 너무 더운데 땅콩 아이스크림 하나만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네, 그럼요. 당연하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어디가 좋을까요? 여기다. 근데 여기 view도 너무 좋아요. 땅콩 view, peanut view.
It takes me high, a drop of freshness in the sky.
아, 이게 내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자, 주문하신 우도 땅콩 두부 나왔습니다.
우와! 두부 사이에 땅콩이 박혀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싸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김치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어, 두부가 단단해요.
네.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그러시구나. 한번 드셔보십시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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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요? 맛이 괜찮으신가요? <laughs> 네, 이렇게.
같이 먹어야 되네요. 너무 맛있다.
네, 그럼 맛있게 드십시오.
아, 예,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파도소리 해녀촌 그 집만 조금 친절하고 괜찮은데 잘 골랐나 보다 싶었어요. 근데 아, 아닌 것 같아요. 이 정도 되면은 일단 여기 사장님들 너무 친절하시고 저같이 이렇게 혼자 여행 와서 놀러 온 손님들한테 너무 잘해주시고 심지어 너무 맛있어. 진짜 착해 맛이. 그러니까 착한, 이게 착한 제주지. 어? 사람도 너무 잘해주시고 너무 맛있는 음식이고 진짜 착해. 아, 착해. 음, 착해. 음. 자, 여기가 한동리라는 되게 한적한 동네인데 밭이 엄청 많아요. 보마리 일 차 선발할 때 이제 연을 맺었던 그 지인이 이제 제주도에는 술을 만드는 곳도 있다, 체험하는 곳이 있다, 거기가 되게 좋더라 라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한동리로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그러면 저 앞쯤에 있는 것 같은데 같이 한번 가볼까요?
소개해준 데가 여기구나. 여기서 만들고 있는 술들인가 봐요. 그러니까 술을 빚는 거를 체험시키, 시켜주는 그런 공장인데, 여기 보시면 지금 발효 중인 술들이 이렇게 쇼케이스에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사장님이 직접 담가 놓으셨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관광객들이 담가 놓고 뭐 나중에 찾으러 올게요, 아니면 뭐 택배로 보낼게요, 뭐 이런 게 아닐까요? 이걸 보고도 제가 체험을 안 해볼 수가 없겠죠.
Desert in Mexico, and then you are passing by big plants, green plants. Cactus, yes, right, cactus. You are feeling is sweet.
아, 예, 아, 이제 넷플릭스에도 한번 나왔다 그랬는데, 그 연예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되게 유명해진 술 제조 체험하는 그런 체험관이 있다고 해서 한 걸음에 달려와 봤는데, 진짜 운이 좋게도 이렇게 동갑내기 홍콩 친구들 세 명이랑 같이 술을 만들고 있어요. 되게 재밌어요. 요런 제주도에 이제 숨어있는 좀 체험관이나 좀 경험할 것들을 찾아서 이제 제주를 즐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 Your eye? 어. 지역의 농산물로 지역의 술을 만든다. 그리고 이것들을 관광객분들한테 이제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직접 체험을 시켜준다라는 그 마음이 어떤 건지 조금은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고요. 이런 거야말로 이제 어른들이 조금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연인이랑 술 한번 담그고, 그 술이 발효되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뭐 기념일 전에 뭐 날짜를 계산해서 한번 와가지고 미리 담가 놓으면 그 기념일 날에 같이 우리가 만들었잖아 자기야, 이 술 같이 먹자 사랑해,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또 특별한 기념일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 지금 제가 보마리 사 기 연웅이라고 적었습니다. 근데 최종 보마리 사 기 연웅이라고 적었거든요. 지금은 보마리 크루지만 제가 아마 최종 보마리가 선정될 때쯤에는 이 술도 발효가 끝날 겁니다. 그럼 그때 최종 보마리로 선정된 이 연웅이 이 술을 축하주로 들겠습니다. 제발요. 제발.